사람들이 실수를 하거나 욕심을 부리거나 그러면 실수를 하거든, 늘.
네.
네.
그러면 이제 우리가 조명 받으면서 노래를 하잖아요.
네.
그러면 한 소절 끝나고 나면 뒤에 중간에 이렇게 뭐야 그 간주곡이 나올 때 뒤에 가서 기다리잖아.
네.
이렇게
기다려요.
어.
네.
박자 치면서 그러다가 다시 2절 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순서 끝나면 조명 바깥으로 그냥 가차없이 퇴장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들고 나가는 걸 잘해야 돼. 예,
아.
음.
그런데 그 리듬이 있어요, 누구나.
네.
음.
그러니까 뭐 누구나 그런 실수도 할 수 있는 거고 또 그 시청자나 일반 사람들 실증도 줄 수가 있어.
아, 다 알고 계시군요. 네.
네.
아.
왜냐하면 사람이 완벽하지 않으니까.
그렇지.
네.
예, 잘난 척하기도 하고 좀 과하게 나가기도 하고 뭐 이런 거거든.
아.
네.
네.
그러니까 그런 거는 그럴 때는 이렇게 들고 나듯이
들고 놔두는 건 자연스러운 거다.
네.
예, 자연스러운 거예요.
아, 자연스러워.
네.
예.
야.